술 먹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먹지 말아야지. 사람이 정신을 차려. 그래 안 그래?
변희 대표님
한마디만 해주시죠.
한마디만 좀 해주시죠.
한마디만.
아이씨, 아이, 씨발. 술 먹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 안 그래?
안녕하세요.
다 여기 살아 이제 여기 살아.
여기서 살아?
어.
어? 몇 사람이?
우리 한 사람 살고 저 읍내 또 한 사람 살고 한.
여 총각이 살아?
네.
예.
고향은 어디요?
광주.
광주인 게 왔다 갔다.
나이는 몇 살이요?
31살.
꽃미남이 꽃미남.
아이고. 인제서 또 꽃미남이랑 또 친해주시면.
이제 애칭이 이제 마을의 꽃미남으로 이제 다니고.
꽃미남.
장가도 보내보고 막. 어머님, 할머님, 저기 아드님.
안녕히 계세요.
같은데. 한국 같은데 다녔어?
전입신고 하십니까?
네. 세뇌가 통했어요.
영광 사람입니까 이제?
네, 이제 시골 깡촌 사람입니다. 끝났네 전입신고 그러면.
영광 오셔갖고 한 달 동안 불편한 점도 많이 있었죠?
없습니다.
참고 견디느라 고생하셨고 말 들으니까 그 동네 분들이 상당히 좋아했다던 우리 청년들을 살다가 인연이 되면 누구 하나 여자친구 만나갖고 이거 결과는 그거예요.
공무원 알러지가 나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느덧 한 달살이의 마지막 날에 해가 떴습니다. 아침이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9시 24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쉽고 섭섭하고 여러 가지가 좀 감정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다 그러실 것 같은데 전 특히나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좀 그렇고요. 일단은 너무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영광의 어떤 다양한 정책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영광의 좋은 많은 발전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영광 앞으로 열심히 해주세요. 영광 파이팅! 오양 뭐해?
아침은 먹고 가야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인데 그래도 우리 한 달 동안 함께 산 식구들 아침밥은 먹여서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빼고 말해야겠다.
틀리죠, 제가. 한 달 동안 영광에서 별탈 없이 무사히 잘 지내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 인연을 통해서 다른 일을 도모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준 영광군에게 정말 감사하고 3기 때는 좀 더 현실적인 방안을 마련을 해서 청년들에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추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 달 살기 막내 최지원입니다. 이렇게 한 달 동안 모르는 사람들과 만나서 알게 모르게 한 달 동안의 그런 정이 있나 봐요. 그래서 되게 그런 프로젝트를 주신 영광군에게 되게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프로젝트가 있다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 살기를 했는데 좀 아쉽습니다. 정이 많이 들었는데 헤어진다는 게 마음이 아프고 다들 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군 도서마을 화이팅!
화이팅!
회장님이십니다.
그랬나요? 그대에게 난 잊혀질 만한 좋은 기억일 뿐이었나요? 자고 나면 지난 밤 꿈처럼 그대 마음에 나의 이름은 없나요? 아파요. 하루 종일 미워요. 이렇게 날 힘들게 하는 그대 처음이었어요. 나에게 친구보다 보고 싶고 엄마보다 사랑한 건 처음이었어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날 떠나가는 모습을 본 것.